내일, 내일 물을 주려던 그 꽃은 이미 시들어 버렸습니다. 내일 보러 가려던 그 사람은 이미 떠나버리고 말았습니다. 내일 고백하려던 그녀는 이미 다른 남자와 사랑하고 있었습니다. 내일 전해주려던 그 말은 이미 내 머릿속에서 사라져버렸습니다. 내일이 몇 개나 있는지 모르지만 내일 해야 하는 백 가지 일의 이유보다 지금 하고 싶은 그 한 가지 일의 이유가 더 소중한 것입니다. 불투명한 삶 속에서 내일을 기대하기보다는 지금을 더 소중히 간직하고 지금 하고 싶은 일들을 하는 것이 나에게도 후회되지 않는 삶이 아닐까요? 그 올지 안 올지 모르는 내일이라는 단어 때문에 후회하는 것보다는 지금 이 한순간, 한순간을 소중히 하는 것이 더 좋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내일보다는 오늘을 생각할 것입니다. 만약에 나에게 내일이 오지 않는다는 생각을 해보신 적 있나요? 사람은 죽음을 늦어지게 만들 수는 있어도 죽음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. 사람은 생명을 복제할 수는 있어도 재창조할 수는 없습니다. 시간을 소중히 여겨 내일보다는 현재를 생각하는 사람이 되어보는 것은 어떨까요? 오늘이라는 중요한 이 시간 계획했던 일 잘 챙기시고 즐겁고 행복이 가득한 좋은 날 되세요.